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집트 왕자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어떻게 이집트의 왕자가 되었는지 오늘 본문은 그 배경을 설명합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렸죠. 아기가 태어나면 여자아이는 살려두고 남자아이는 강물에 던지라고 말입니다. 레위 사람 한 사람이 레위인 여자에게 장가들어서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아이를 낳고 보니까 이 아이가 너무 잘생긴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잘생겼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잘생겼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토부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말이죠. 창세기에 나와 있는 보시기에 좋았다 할 때 그 토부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느 부모가 자식이 태어났는데 토부하지 않을 수 있을까? 다 좋았다, 이뻤다, 잘생겼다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모세의 준수한, 출중한 외모를 일컫는 말이기보다는 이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던 모습을 회복해갈, 다시 창조해갈 이야기의 복선처럼 읽힙니다. 너무 잘생긴 아이여서 바로의 명을 거스리고 삼 개월 동안은 숨겨 기릅니다. 삼 개월이 지나서 더 기를 수 없는 지경에 이르자 갈대로 상자를 만들죠. 역청을 꼼꼼히 발라서 그 상자를 강물에 띄워 보낼 생각이었습니다. 여기서 갈대 상자도 흥미로운 말이에요. 노아의 홍수 때 방주를 일컫는 말이기도 해요. 즉 갈대 상자와 홍수 때의 방주가 같은 낱말이라는 거죠. 뜻을 새겨보자면 지금 이 갈대 상자에 든 이 모세가 마치 노아 홍수 때의 그 방주에서처럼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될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그 갈대 상자를 어머니와 누이가 강가로 가지고 가서 갈대 숲에 살짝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누이였던 미리암이 멀찌감치서 지켜보죠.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려는 겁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잠시 후 바로의 공주가 그 강가에 목욕을 하러 왔다가 상자를 발견하죠. 상자를 열어보니까 히브리 아이가 그 상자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불쌍히 여깁니다. 그때 미리암이 다가가서 좋은 유모가 하나 있다고 중재합니다. 이 바로의 공주가 그 유모 요게벳에게 아이를 맡기죠. 고대 근동의 풍습에서 이런 경우 이렇게 공주가 아기를 발견하게 되면 이 아기가 공주의 자식이 되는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길러지는 과정에서는 요게벳의 젖을 먹고 젖을 뗀 이후에는 바로의 궁전에서 모세가 자라게 돼요. 그래서 이 바로의 딸이, 공주가 이 아이의 이름을 모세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어, 누이였던 미리암이 어, 갈대 상자를 그 강가에 내려놓으면서 어떻게 될까 하고 지켜보았습니다. 어떻게 되고 있는 건가요? 모세의 엄마였던 요게벳이 삭슬 받고 자기 아들에게 젖을 먹입니다. 이후 바로의 공주가 왕궁으로 모세를 데리고 가서 왕실 교육을 시키죠. 결국 바로에 맞설 수 있는 역량이 그 왕실에서 생겨나기도 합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이 과정 과정을 이끌어 가시는 거죠. 이렇듯 출애굽기의 이야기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한 세상이 망가진 그 망가졌던 세상을 다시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이루어 가시는 구원 경륜의 역사입니다. 살펴볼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참여해야 할 역사이기도 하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한 세상, 그 한가운데로 다시 나아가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가만히 지켜볼 하나님의 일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